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주진보교육감 단일후보 선출위원회가 조만간 경선을 거쳐 최종 후보를 확정합니다. 이항근, 차상철, 천호성 세 후보가 경쟁하고 있는데 주요 공약은 무엇일까요? 오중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두 달 전 전북의 시민사회단체 이백여 곳이 함께 교육감 단일 후보를 뽑기로 했습니다. 경선에는 이항근 전 전주교육장, 차상철 완산학원 이사장, 천호성 전주교대 교수 세 후보가 참여합니다. 주요 공약은 뭘까? 먼저 이항근 후보는 전북 교육예산 사조 원 시대 개막을 선언했습니다.
고교 학생들하고 주기별 자기주도 학습비 지원을 이야기합니다.
도농 통학구 확대로 소규모 학교와 과밀학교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고 공공교육 앱과 기초학력지원센터를 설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 아이도 포기한 제가 군산의 회원중학교, 옥구중학교 지역의 학원에서 예산 유치하며 유초등학생을 전제로 아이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자기주도 학습비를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하는 정책을 제안합니다.
또 학생 기본 문화수당 오만 원과 생애 주기별 자기주도 학습비 오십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자기 이 배우고 학습을 통해서 어, 이걸 보강해 나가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차상철 후보는 지방대 등록금 폐지를 통해 지역의 공교육을 정상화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시대적 학교 총장제 폐지로 도심학교를 추가 신설하고 학교 비정규직의 복리후생수당 지급과 정규직의 팔십 퍼센트 이상 임금 보장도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난 고등학교 때부터 자기들 진로를 예측하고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어떻게 자산화시키는 것 자체가 맞닥뜨리고 충분한 자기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청소년 의회와 청소년 참여 예산제를 도입하고 정치 교육 등을 실시해 학생 자치권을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주적 학교 문화를 조성하고 학생 자치를 활성화하여 학생이 당당하게 의견을 내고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호성 후보는 지자체 협력을 통한 전북형 백 퍼센트 돌봄 서비스 제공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금 가끔 보면 뭐 기초학력은 학력은 일반 어, 오 년 전에 전라북
학생과 청소년 이십만 명에게 해마다 적어도 이십만 원가량의 기본수당을 지급하고 학생인권교육센터도 확대 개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초학력 미달 제로화를 목표로 전문가 중심의 완전 책임제를 도입해 맞춤형 입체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반면에 진보 후보라고 하면 거의
전북 교육위원회를 통해서 진단 도구를 개발하고 여기에 따라서 지도를 하고 평가를 하고 하는 일련의 일관된 시스템을 만들겠다.
세 후보는 지난 이십이일 온라인 정책 토론회를 통해
조금 우리 일본에서 벌어지는 일
근무하는 교사들은
뜨거운 공약 대결을 펼쳤습니다. 앞으로 단일 후보 선출위는 여론조사와 선거인단 투표를 실시한 뒤 지지율을 오십 퍼센트씩 합산해 단일 후보를 확정할 방침입니다.
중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전북 지역 선거사상 처음으로 시민사회가 주도하는 단일화 경선에서 확정된 후보는 서거석 전 전북대 총장, 황호진 전 전북 부교육감과 경쟁하게 됩니다.
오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KBS News 오중호입니다.